오케이, 출동해. 야, 나 스피노 끌고 갈게.
튄다. 튄다. 아, 사정거리 밖으로 튀었다.
어.
야, 한번 저기 나 한번 뛴다.
그때 나 그 flare 한번 쏴줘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플레이는 필요 없어 굳이.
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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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
돌 뒤로 갔네. 저기 사정거리 안 다니네. 사망아, 청나라 쪽으로 한번 가봐라.
스피노가 왜 죽어요? 사람이 타있으면 데미지가 얼마 세는데.
스피너가 죽지. 그게 아니야, 형. 총이 너무 세다 보니까 형이 딸 위험이 있기 때문에.
아니 아니 절대 그렇지 않아. 사람이 타있으면 공룡의 방어이랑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 몰라?
아니, 아는데 샷건이 너무 세졌더라고. 사망아, 집이지?
우리 왜 우리 왜 우리 왜 건들리냐 야.
어, 잠깐만, 저 티라노 뭐야? 저 티라노 뭐야?
야 왔다 왔다. 어, 어.
저거 저거 아니야?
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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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그거 맞아 그거 맞아.
쏴! 티라노 쏜다. 티라노 죽인다.
어 어. 야 티라노 두 마리.
두 마리? 가만있어. 어어? 어, 나 떴다! 어! 나 누가 잡았어!
죽이면 되지.
죽여 죽여. 그럼 창, 창 찌르고 창 찌르고 죽여 창 찌르고 죽여.
살았다, 살았어, 살았어. 와씨. 나 티라노가 나한테 따라온다.
사망아, 살짝 지원 가라.
내 스피노, 내 스피노 타야 돼, 내 스피노 타야 돼.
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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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.
사망아, 지원 가라. 사망아, 지원 가.
탔어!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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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라노 뒤에 티라노 뒤에 티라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게 빨리 지원해, 빨리 지원해.
사망 빨리 가. 난 늦었어. 사망아? 가고 있으면 응 하나만 쳐줄래?
사망이 사망 여기 있어 사망 여기 있어.
아, 거기 있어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형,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끌 테니까 형이 여기서 총 쏴. 사람 죽여, 사람 죽여.
사람 사람 쏘고 사람 쏘고 있어.
그렇지, 그렇지.
야 시몬아 너 타고 와. 티라노 한 마리.
하고 오라고?
그래, 내가 스피노 끌고 온 게 신의 한 수다!
피, 피 관리하고 피, 피, 피 확인하고.
괜찮아, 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. 어, 지금 지금 스태미나 없어, 스태미나 없어. 사마가, 사마가 조심해, 사마 조심해, 사마 조심해. 어?
왜, 왜?
어!
어 개별수 죽었다. 누가 죽인 거야 이거? 이거 우리가 죽은 건데 이거.
케르베로스가 우리 어디 있는데?
여기 있었잖아. 사망 사망한테 있었잖아 사망한테.
아, 사망아. 괜찮아, 괜찮아.
어떻게, 나 지금 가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짱짱이 도망 짱짱이 도망 짱짱이 도망 빼 뒤로 빼봐.
아싸! 이겼다! 내가 해냈다, 드디어!
야, 뒤에 한 마리 뒤에
이 조마문이!
뒤에 한 마리 더. 아니 뒤에 한 마리 더 있다고.
오케이, 알고 있어, 알고 있어. 나랑 나랑 낑겼어, 나랑 낑겼어, 나랑 낑겼어.
야 뒤에서 창으로 찌른다. 창으로 찌른다. 어, nice nice nice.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. 창으로.
어, 나, 나 가만히 있을게, 가만히 있을게.
야, 뒤에 차, 뒤에, 뒤에 총 쏴. 죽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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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다.
나이스!
그럼 나 가지마.
총, 총, 총.
승리의 횃불을 들어라!
총, 총 쏘는 거.
전진하라 조마문 티비!
야, 총 쏘는 사람 있다, 총 쏘는 사람.
나 집으로 다시 간다.
어디 어디 어디. 아, 일단 일단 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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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으로.
집으로 복귀하고 사람은 안 죽었어. 사람은 지금 사람은 안 죽었어.
야, 이거 솔직히 나 일 인분 했다 진짜. 일단 이쯤에서 얘는 돌려보낼게. 그게 맞잖아. 어. 더 이상 이제 티라노가 뭐 끌고 오거나 그런 건 없을 거니까. 얘 체력이 반피까지 까였는데 괜히 여기서 무리하게 운영할 필요 없어.